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재물운. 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재물운은 다양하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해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기존의 투자나 사업에서 예상치 못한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재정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무리한 투자나 도박성 거래를 피하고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 목표를 재점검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정적 안전을 위해 저축과 계획적인 지출이 강조될 것입니다. 이. 직장운. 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직장운은 새로운 도전과 변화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직책이 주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신의 능력을 더욱 발휘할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도전적인 과제를 맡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반기에는 승진이나 직무의 변화가 예상되며 이로 인해 새로운 책임감이 따를 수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의 대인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동료들과의 협력과 소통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경력에 대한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건강운. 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체력과 정신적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상반기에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치는 시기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반기에는 과로로 인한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감기나 소화기 질환 등 일상적인 건강 문제에 대비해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심신의 균형을 맞추는 활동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 대인관계운. 이천이십사 년은 용띠에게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예상되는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인연이 생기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중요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하며 신뢰를 쌓는 것이 관계 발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특히 가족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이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애정운. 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애정운은 매우 활기차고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연애 중인 용띠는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강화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특별한 이벤트나 기념일을 통해 사랑을 확인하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가정 내에서 화목과 안정이 강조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싱글인 용띠는 상반기에 새로운 사랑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이 만남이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 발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육. 행운. 이천이십사 년은 용띠에게 여러 면에서 행운이 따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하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작은 행운이 자주 찾아와 삶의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직관을 믿고 새로운 도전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용띠에게 성공과 성취의 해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